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주누후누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큐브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맞죠? 제가 이제 고삼이다 보니까 열심히 공부한다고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많이 유튜브에 신경을 못 썼는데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이제 약 일주일 정도 남은 네, 수능 시험을 잘 치르고 와서 제대로 정식 복귀하겠습니다. 네, 정식 복귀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언박싱을 하나 할 건데 사실 지금 두 개가 택배 올 게 있어서 둘 중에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까봐야 될 것 같아요. 주소지나 이런 것도 제대로 안 줬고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둘 다 제 이름으로 돼 있더라고요. 주소도 똑같이. 그래서 음 이거구나. 아, 일단 이게 원래는 어제 왔어야 되는데 네, 약간 배송자분이 하루 늦게 보내주셔서 네, 이제야 받게 됐고 포장은 뭐 다른 거 없이 이렇게 두 개만 이렇게 딱 들어가 있네요. 약간 좀 포장이 썰렁하고 자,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뒤에 우리 귀여운 이상희 씨 잘 보이시죠? 네. 자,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위에 있는 이거는 자, 탱그램 큐브입니다. 탱그램 큐브. 근데 이게 탱그램 익스트림은 아니고 일반 탱그램으로 알고 있는데 다양에서 나왔죠? 네, 다양에서 최근에 나온, 최근이라 하기에는 좀 웃긴데 네, 비교적 최근에 나온 특수 큐브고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딱 봐도 좀 괴랄하게 돌아갈 것 같죠? 뭐 요런 식으로. 그래서 일단 색상은 투명 핑크입니다. 투명 핑크. 투명 핑크라서 약간 근데 투명 핑크라기보다는 투명 보라에 가까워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약간 투명 보라에 가깝다는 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보면. 뭐 어쨌든 네. 제가 젠파이브, 네, 다이안에서 나온 젠파이브가 투명 보라 색상인데 그거랑 완전히 똑같네요. 제가 봤을 때 투명 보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중고로 구매를 해서 약간 섞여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얘는 제가 수능 끝나고 다시 섞어서 맞춰볼 예정입니다. 수능 끝나고 할 큐브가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이거는 또 같이 구매한, 어, 현재 난이도로 따지면 정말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한다고 알려져 있는, 네, 이거 뭐지? 어, 바규아 큐브입니다. 역시 이것도 중고로 구매해서 조금 섞여서 왔는데, 오, 성능이, 오, 생각보다 괜찮네요. 근데 크기가 일반 삼삼과 비슷한 그 정도 사이즈고 생각보다 작네요. 전 조금 더 클 줄 알았는데, 음, 네, 탱그램보다 작은 거 봐서 상당히 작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 바규아 큐브 같은 경우에 지금 섞여 있어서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가 대충 보이실 테지만 이렇게 삼삼, 일반 삼삼처럼도 돌아가고, 그 다음에 얘를 사십오 도 이렇게, 어, 돌린 상태에서 섞어줘야 되는데, 음, <clears throat> 저도 이 큐브를 지금 처음 만져봐서 자, 이런 식으로 네, 위에나 아니면 밑에 면을 사십오 도 돌린 상태에서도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당연히 그로 인해서 이런 식으로, 어, shape shifting도 가능하고, 네. 전불인지 아닌지는 아직 잘 모르겠네요. 저도 좀 돌려봐야 할 것 같은데 아마 전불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대충 봐도 전불은 아닌 것 같고, 굉장히 난이도가 괴랄하고 어렵기로 소문나 있고 저보다 더 대단하신 많은 분들이 혀를 내둘렀던 그런 큐브죠. 지금 잠시 조금 섞였는데, 어, 큰일 났다 싶네요, 이거. 그래서 일단은 역시 뭐 수능 끝나고 맞춰야 될 것 같고, 일단 이렇게 정육면체 모양을 유지한 상태로 전 보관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역시도 아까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 다얀에서 네, 이 Tangram 큐브와 굉장히 비슷한 시기에 나온 큐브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썸네일용으로 또 써야겠네요. 찰칵. 네, 바규아 같은 경우에 이 작은 시트지가 워낙에 많아요. 작은 조각들이. 뭐 여기 이런 거나 여기 이거. 그래서 믹스가 아니라 다른 일반 색상으로 구매하실 경우에 스티커가 굉장히 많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바규아 큐브를 믹스로 구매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또 타이밍 좋게 어떤 분께서 네, 이거를 중고로 두 개 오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굉장히 새 제품에 비하면 가격이 싸서 원래 수능 끝나고 구매하려 했는데 가격 때문에 제가 미리 일단 구매만 해놓고 solving은 일주일 뒤 수능 끝나고 하자 라고 마음먹어서 이렇게 구매하게 된 거고요. 뭐 자세한 solving 영상이나 아니면 자세한 리뷰 영상은 제가 또 수능 끝나고 와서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정말 주누누가 오랜만에 돌아와서 잠시나마 영상을 찍어봤는데 또 이제 저는 공부를 마무리하러 가봐야 돼서 오늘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그럼 지금까지 저는 네, 유튜버 주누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